1월 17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강원 영동지역 폭설 피해 현장에서 군이 제설 작업에 힘을 보탰습니다. 육군 102기갑여단 일출포병대대와 육군 8군단 방공대대 장병들은 6.25 참전용사의 자택 인근에 쌓인 눈을 치웠고, 육군 12항공단은 계류장을 정상화하며 항공작전태세를 유지했습니다. 공군 1 전투비행단이 설 명절을 맞아 지역 아동센터 15곳을 대상으로 과일과 라면 등을 전달하고 주민들의 애로사항을 듣는 시간도 마련했습니다. 부대는 올해도 지역사회와 유대관계를 강화해 신뢰받는 비행단이 되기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육군부사관학교가 육군 학군부사관 후보생 245명을 대상으로 동계 입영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2일부터 오는 19일까지 진행되는 훈련은 강한 체력 기르기와 기본훈련 숙달, 병영생활 규정 숙지 등 전투수행 능력을 갖추는 데 중점을 두고 진행됩니다. 방위사업청과 대전광역시가 방위산업 부품 장비대전과 첨단국방산업전의 공동 개최를 위한 업무협약을 맺고 긴밀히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행사는 오는 6월 28일부터 사흘간 마련되며 2009년부터 매년 열린 첨단국방산업전과 통합 개최될 계획입니다.